네, 임준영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기사 이 주 전에 마음이 어땠는지 궁금해서 남겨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기사 이 주 전인데 솔직히 처음 공부할 때보다는 훨씬 더 여유 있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여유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시간이 많이 남고 또 편안하다고 해야 될까요? 하루에 과년도 돌리는 것도 한 육 년치는 돌려지는 것 같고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심하지 않고 꾸준히만 하면 되는데 이 주 전이 이렇게 여유로우니까 지금까지 공부했던 방식이 좀 나를 힘들게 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진짜 이제 기사 이 주 남았는데 조금만 더 힘내서 다 같이 열심히 해보자고요. 진짜 이 주 남았어요. 할 수 있어요, 우리. 한번 해봅시다.